형, 나 아이패드 사고 싶어. 그런데 사람들 후기 보니까 아이패드로 영상만 보는 거 아니겠지.
아이패드 그냥 무작정 사면 영상 시청용으로만 쓰게 될 거야. 그러니까 구매하기 전에 이 영상부터 꼭 보고 사. 필요할 것 같아서 샀는데 유튜브 보고 넷플릭스 보고 게임하고 이럴 거면 그 비싼 걸 왜 샀지 싶을 거야. 이런 고민 구매하고 나서 하지 말고 내가 아이패드를 잘 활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이 영상 하나로 알려줄게. 아이패드를 딱 켜면 아이폰에서 익숙한 앱 아이콘들이 보일 거야. 아이패드 사용법은 의외로 간단해. 기본적인 사용 방법은 너가 평소에 쓰고 있는 아이폰과 동일해. 그냥 홈 화면에서 앱을 클릭하고 앱을 사용하면 되지. 하지만 그렇게 쓸 거면 그냥 아이폰을 쓰지. 뭐하러 아이패드를 쓰니? 첫 번째 아이패드 활용 팁은 여러 앱을 사용하는 멀티태스킹이야. 오른쪽 배터리 부분을 아래로 스와이프하고 화면을 길게 누른 다음 제어 항목 추가를 누르고 멀티태스킹 항목을 찾아서 추가해줘. 그리고 제어센터에서 멀티태스킹 아이콘을 누르면 돼. 설정 앱에서 스테이지 매니저를 쓸지 윈도우형 앱을 쓸지 선택하면 되고 윈도우형 앱으로 알려줄게. 이렇게 앱 하나를 켜고 아래쪽을 눌러서 화면 크기 조절을 하고 다시 다른 앱도 켜봐. 그리고 이렇게 화면 조절을 하면 앱을 동시에 활용할 수 있어. 메모장에 메모를 적으면서 메신저 앱으로 대화를 나눌 수도 있고 한쪽은 유튜브 영상을 켜놓고 다른 한쪽은 인터넷에서 검색을 할 수도 있지. 원하는 앱을 다양하게 여러 개 사용할 수 있는 거야. 여기서 두 번째 활용 팁이야. 멀티태스킹으로 여러 개의 앱들을 사용하면서 컴퓨터처럼 드래그 앤 드롭을 사용할 수 있어. 이렇게 텍스트, 사진, 자료 등등을 드래그해서 이 앱 저 앱으로 파일과 텍스트를 옮기고 복사할 수 있어. 아이폰처럼 앱을 한 개만 열 수 있었다면 매번 텍스트 복사하기 누르고 다시 홈 화면 나가고 다시 들어가서 붙여넣기 누르고 불편하잖아. 그런데 멀티태스킹을 활용하면 이렇게 여러 앱을 넘나들면서 드래그 앤 드롭으로 복사, 붙여넣기를 할 수 있어. 세 번째 팁은 아이패드는 아이폰보다 화면이 크잖아. 그래서 손가락 제스처를 쓸 수 있어. 왼쪽으로 밀면 좀 전에 쓰던 앱, 다시 오른쪽으로 밀면 원래 앱으로 돌아오고 손가락을 전부 짚고 위로 올리면 멀티태스킹 중인 앱 전환기가 나오게 돼. 이렇게 손가락을 활용하면 컴퓨터의 빠른 단축키 느낌으로 활용할 수 있지. 네 번째 팁은 화면 캡처야. 강의를 듣거나 공부를 하게 되면 인터넷 기사 등 화면을 캡처할 일이 많을 거야. 바닥에 놓고 펜슬로 메모하면서도 캡처를 쉽게 할 수 있어. 아이패드는 크기도 큰데 언제 볼륨 버튼이랑 잠금 버튼 누르면서 화면 캡처를 하고 있니? 모서리에서 손가락 쓸어넘기기를 켜두면 이렇게 모서리에서 화면을 쓱 스와이프하는 것만으로도 화면 캡처가 된단다. 좌측, 우측 하단을 설정할 수 있고 각각 스크린샷과 빠른 메모가 나오도록 설정할 수도 있어. 다음은 애플펜슬 팁이야. 애플펜슬로 수업 시간에 필기도 하고 메모도 하고 또 그림을 그리시는 친구들 많을 거야. 자료에 밑줄도 쳐야 하고 별표도 치고 혹은 도형을 그려야 할 경우도 있겠지. 그럴 때 이렇게 해봐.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선을 대충 긋고 이에서 삼 초 정도만 기다려봐. 그러면 이렇게 일자로 깔끔하게 그어진단다. 세모, 네모, 동그라미, 그리고 별이나 오각형, 육각형 등 도형도 대충 그리고 나서 마지막 부분에서 이에서 삼 초만 정지해봐. 그러면 이렇게 깔끔하게 자동으로 만들어진단다. 깔끔한 필기를 해야 할 때 유용하겠지? 다음 팁은 이렇게 막 그렸는데 지우개로 지우고 싶을 때 써봐. 그냥 쓱쓱 지우는 게 아니라 대상 지우개라는 게 있어. 대상 지우개를 선택하면 이렇게 지우고 싶은 대상들이 한 번에 딱딱 지워지게 돼. 대신 이건 그릴 때 한 번에 그렸어야 한 번에 지워지니까 참고하고. 다음은 대충 악필로 글씨를 써도 키보드 자판으로 친 것처럼 입력을 할 수 있지. 물론 키보드로 입력하는 것보다 빠르지는 않지만 펜슬을 들고 있을 때 간단한 글자들은 굳이 다시 키보드로 입력하지 않고도 이렇게 자동으로 글자를 변환할 수 있어. 나 같은 악필 글씨도 잘 인식하니까 걱정하지 말고.
마지막 애플펜슬 팁은 급하게 메모장을 켜야 할 때 써봐. 잠금화면에서 잠금 풀고 메모장 앱 찾아서 메모하는 게 아니라 애플펜슬로 톡톡 두드리면 바로 메모장 앱이 켜진단다. 그러면 이렇게 빠르게 활용할 수 있겠지? 오늘은 이렇게 아이패드 간단 활용 팁들을 알아봤어. 오늘 알려준 아이패드 기능은 프로를 사든 에어를 사든 일반이나 미니를 사더라도 모두 가능한 기능이야. 개인적으로는 여기에 키보드를 달고 노트북 대용으로 사용하려면 차라리 맥북 에어를 구매하는 게 무조건 더 나은 선택일 거야. 아이패드는 딱 애플펜슬을 활용하면서 아이폰이랑 다르게 여러 앱을 같이 띄워놓고 활용하는 등 대학생이 공부하거나 간단하게 파일 확인하면서 회의하는 직장인 정도가 아이패드 값어치를 하면서 잘 활용하는 방법인 것 같고, 그 외에는 콘텐츠 소비 용도가 더 맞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해. 휴대폰은 화면이 작으니까 더 큰 화면으로 편하게 영상 보고 편하게 인터넷 하는 용도로 말이지. 물론 그림을 그리거나 디자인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맥북이랑 같이 활용하면서 보조 모니터로 활용하고 영상 편집을 하시려는 분들은 예외야. 그분들은 어차피 알아서 아이패드 사실 분들이니까. 마지막으로 아이패드 종류 중에서 어떤 걸 사야 하는지, 무조건 가장 좋은 아이패드 프로를 사야 하는지 아니면 한 단계 낮은 등급인 에어를 사도 되는지에 대해서는 이 영상 있으니까 참고하도록 해 동생아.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 부탁이야.